어, 형님, 형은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전 이 차 이 색상 이 똑같은 거를 팔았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영상으로.
어, 진짜. 응. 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충격받았던 게 어, 이게 중고차 시장인가?
어.
이게 뭐냐면 이게 그 당시에 이게 비대면으로 그냥 탁송 출고해서 보내드렸었어요.
<laughs> 어. 음.
근데 그 좀 오래전 일이라 이제 안 보실 것 같긴 한데 그때 이제 이거를 이제 너네 차 안 보내면 로 찔러 죽인다고 그거를 이제 저희 상담해 주시는 성현이 형한테 그랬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진짜?
네. 왜냐면은 이제 킬로수 대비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약간 너네 거짓말이면은 진짜 찔러 죽이- 이거를 저 너무 충격받았었는데 이거 다시 보니까 약간 그때 생각납니다.
아. 아니, 표현이 좀 과하신 분들이 있어. 가끔씩 차가 좀 너무 괜찮잖아.
네.
아, 계약금 들어왔습니다. 이랬는데 어떤 분이 이래. 아, 내가 돈 더 줄게. 나한테 줘라. 이래. 이게 어쩔 수 없잖아.
그죠.
상도덕이라는 게 있잖아.
맞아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또 어, 오늘 프로필이 짱짱한데요. 엘티제트 등급의 키로수가 짧고 금액이 오백만 원대라면 아마 최고의 가성비로 보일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모델 말리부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추천 모델은요, 가성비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쉐보레 말리부 차량을 준비했고요. 어, 말리부 차량 보실 때는 등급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엘티제트 등급의 키로수가 약 칠만 킬로미터대, 그리고 완무 차량입니다. 이렇게 되면 옵션이 메모리서부터 썬루프, 내비까지 다 올라가져 있기 때문에 중형급 세단에서는 부족하지 않은 옵션. 오늘은 키로수까지도 정말 짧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이천십삼 년 구월 등록, 주행거리가 약 칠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은 말리부 이 점 영 휘발유고요. 엘티제트의 디럭스 팩 블랙 휠 등급입니다. 준비한 금액은 오백구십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형은 이 차를 보면 생각나는 게 이게 지금 쉐보레 차잖아.
네. 네.
이때 당시 형은 현대차 근무했었잖아.
네.
근데 원래 원칙적으로는 현대차 근무하면 기아차를 팔 수 있냐? 쉐보레 차를 팔 수 있냐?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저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치?
네.
이게 타사차 판매가 금지되어 있거든?
네.
근데 사실 암암리에 다 팔아. 아, 왜냐면 좀 지인 관계 있으면 판단 말이야.
네.
아, 그때 당시에 내 친구 형님이 쉐보레 말리부를 나한테 사준 거야.
네.
똑같은 이 색깔에 똑같은 등급 차를 샀었거든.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뭐 이십 대 이렇게 또 초중반이어가지고 지인도 없었는데 친구 형님이 사주시고 너무 고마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좀 기억이 나는데, 요게 컬러가 말리부에서 요 와인 색깔 있지?
네.
요 한 컬러만 딱 독특한 컬러로 나왔어.
음.
나머지는 뭐 흰색, 그레이, 쥐색, 은색 이렇게 있고 나머지 컬러가 얘였거든. 그래서 어 뭔가 색이 되게 좀 고급스러우면서 좀 이렇게 튀지도 않고 그런 색깔인 것 같고, 그래서 말리부라고 하는 차는 여러분들 지금 중형급 세그먼트 중에서는 어 뭐라고 표현하지? 좀 힘도 좋고 단단하고 어, 그리고 디자인도 사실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보다 많이 바뀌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중고차로 구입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외관 실내 좀 보여드리면 이게 엘티제트의 블랙휠 등급이어서 휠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중형급 차 치고는 차가 좀 커 보이고 확실히 좀 단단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고, 쉐보레는 옵션 사항들이 뭐 엘티나 이렇게 가버리면 좀 많이 부족한데 옵션을 또 최상위 등급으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편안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헤드램프 아, 아래쪽에 안개등 올라가져 있고요. 앞쪽에는 어, 휠은 약간의 생활기스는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타이어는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있네요. 자, 위쪽에는 썬루프, 어, 되어 있고, 실내는 이제 이렇게 블랙 인테리어입니다. 그래서 전자 파킹 메모리, 어, 이런 것들은 다 올라가져 있어요. 그래서 요때 당시에 현대기아랑 비교해도 옵션 안 빠지고, 뭐 삼성이랑, 뭐 에스엠 파이브랑 비교를 해도 사실 월등히 좀 더, 어, 말리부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열 보여주시면 이 열도 기본 가죽 시트, 뒤쪽에 열선 시트, 어, 되게 깔끔한데 뒤쪽에?
반질 반질한데요.
오, 거의 뭐 거의 어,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연비 어, 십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나와 있고, 타이어는 잔유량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네요. 휠은 약간의 어, 생활의 흔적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이제 중형급에서 오백만 원대로 많이들 보실 텐데요. 어, 사실 최근에 와이에프 올려드렸는데 사실 반응이 좀 좋지 않더라고, 그지?
네.
어, 아무래도 이게 뭐 한 사오백만 원대 와이에프 사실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그지?
네.
그래서 사실 그 금액에서 조금만 더 더 주면 또 에스엠식스도 갈 수 있잖아.
어, 그죠.
그치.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연식이나 키로수나 등급 옵션을 또 그래도 꽉 채워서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막 그렇게 별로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저는 만약에 저렴한 거로 갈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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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이제 얘가 일반적으로 요 정도 연식이라고 하면 십오만, 이십만 정도가 정상 키로수인데 그거보다 월등히 또 짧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강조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 상태도 좋고, 예, 이렇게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올라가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리부 외관 같이 보셨고요. 실내 옵션도 좋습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아, 윈도우 버튼이 있고요. 접이 부분, 전동 시트, 메모리 기능 일, 이 단 포함되어 있고, 왼쪽에는 auto light, auto light 포함해서, 자, 왼쪽에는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볼륨 블루투스 기능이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까지.
자, 그리고 블랙박스 기능도 있고 하이패스, 룸밀러 하이패스도 이씨엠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어, 상단 쪽에 디스플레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습니다. 버튼 시동, 그리고 이렇게 뭐 볼륨 아래쪽에 이렇게 공조기 에어컨 버튼 다 있고, 열선 시트. 야, 전방센서 차선 이탈까지 있는데? 요 옵션은 괜찮다, 그치?
와.
요때 당시 소나타랑 케이파이브 이 옵션이 거의 없는데, 예, 말리부엔 또 올라가져 있네요. 그래서 브이디씨 기능까지 있고. 사실 얘가 막 엘티 기본형으로 가게 되면은 열선도 빠지거든?
어, 그래요?
어, 열선 빠져.
<laughs>
그래서 생각보다 열선의 전동접이가 빠지더라고, 말리부가.
어.
그랬던 적이 있어. 그래가지고 어, 얘는 옵션이 지금 여러분들 전자 파킹부터 차선 이탈, 버튼 시동, 내비오카, 이씨엠, 썬루프, 메모리 기능 칠만 킬로미터대. 괜찮다, 그치?
솔직히 완벽한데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요 정도 프로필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중형급 세그먼트에서 정말 괜찮은, 정말 괜찮은 추천 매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팔월 또 마지막, 마지막 주 이제 이렇게 또 촬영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 달 마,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 이제 촬영을 좀 집중 많이 못했어요. 근데 또 구월 달 되면은 날 풀리니까 더 좋은 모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셰브롤레 말리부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쉐보레 말리부 금액은 오백구십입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그 밖에 매물은 저희 대표 홈페이지, 저희 신차 장기 렌트도 이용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